LED 마스크는 가볍고 답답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꽉 찬 느낌? 당긴다? <laughs> 화이트닝 티 앰플은 순하다? 가볍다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에가 막혀있지 않아서 케어를 받는 동안 제가 무언가를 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저녁 때 아무리 듬뿍 바르고 자도 아침에 되면 좀 속당김이 심해지거든요. 근데 블루 앰플을 썼는데 아침에 속당김이 많이 개선된 걸 제가 느꼈어요. 일단 당겨주는 느낌이 계속 들었고요. LED 마스크랑 함께 사용했을 때 아, 속에서부터 차올라서 당겨진다? 아, 잔주름 개선에 효과가 좋겠구나라는 게 딱 와닿게 느껴지더라고요. 사실 트러블성에 예민한 피부라서 화이트닝 제품을 쓰기가 좀 꺼려지는 부분이 크거든요. 근데 이 앰플은 순해서 그런지 사용을 해도 제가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그런 점이 없었던 것 같아요.